다 먹었어?
아, 새우, 새우.
아, 진짜 방금 절규하고 싶었어.
나도. 새우, 새우.
하나, 둘, 셋, 꾹! 와! 여러분, 안녕.
당신의 아니야. 야, 나 개잘하지. 하지 마세요 좀.
맛있겠죠? 후딱 먹어볼게요. 짜잔, 짜자잔, 짜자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뭘 하냐면 김해를 갈 거예요. 이게 서울에 제가 한 저번 주부터 갈까 말까 계속 고민을 하긴 했는데 이거 아무래도 김해를 한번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 심심해요. 그래서 짐 챙겨서 빨리 갈 거예요. 원래 저녁에 이제 차 안 막힐 때 한 새벽쯤 도착하게 해서 출발하려 했는데 한 10시나 그쯤에 그냥 지금 당장 가고 싶어져가지고 당장 갈 거예요. 제가 쓰고 있는 틴트, 이거 하이라이트, 블러셔랑 파운데이션, 프라이머랑 컨실러랑 마스카라랑 다 챙긴 것 같아요. 아, 컴퓨터 에어컨도 끄고 이 정도면 다 챙긴 것 같아요. 가봅시다. 오랜만에 찍는 운전이네요. 오, 너무 더워요, 너무. 아무튼 가봅시다. 김해 도착. 8시예요, 8시. 지금 친구 데리러 갈 겸 친구 어머니한테 인사드리러 가고 있어요. 너무 힘들어. 안녕하세요. 아, 밖에 너무 더워.
너 뜯겼어?
응. 너 나한테 관심이 없구나. 내가 이거 인스타에 올렸는데.
나 인스타 안 해서 잘 안 해.
DM 맨날 보내잖아.
아, DM만 보내. 나 모자이크 해줘.
뭐?
사탁 사탁. 네가 비빌 곳이 아니야.
진짜 네가 비빌 곳이 아니야. <laughs> 내가 모자이크 안 한디. <laughs> 어? 어?
이건 괜찮아. 네, 근데 머리가 조금 떡져. 사실 저 머리 못 감았어.
여러분 눈 괜찮아요?
우리 엄마 경민이 보고 싶다 했는데 화장실 갔어요.
아, 엄마 안녕하세요.
엄마!
<laughs> 이게
소센지 내렸나?
네? 네, 방금 도착했어요. 8시쯤에. 여긴 친구 집인데요. 친구 없는 친구 집이에요. 몰래 데리러 갈 거예요. 저 언니 모르거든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깜짝 놀라겠지?
가자, 가자.
응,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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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여기 앞에 뻐정인데요.
네, 수민이 있나요?
아니요. 어디 갔냐? 내가 봤을 때 더워서. 저거 수민이야? 아니네. 어! 여기 있다! 안녕, 완전 서프라이즈지?
안녕!
아니야?
뭐라고?
안녕이란 거야?
어.
완전 서프라이즈지.
Hi! I'm Suzy girl.
수민이에요. 수지라고요?
야. 내가 버스 일부러 기다리랬어.
더위 먹었나? <laughs> 친구들 이상해.
나 오늘 바빴어.
우리 뭐 할까? 그런 별로 궁금하지 않아요. <laughs> 이 집 들려야 돼?
뚫릴 필요 없을 것 같지 않아?
필요 없어. 우리 아까 들렸다 왔거든.
맞아. 아, 짜증나. 우리 집인데?
괜찮아. 네 집이 내 집이고 내 집이 네 집이고 그런 거지.
머리색 예쁘네.
고마워요. 근데 블랙 할 거예요. 어디서 할 거냐고? 너 미용실에서.
블랙 왜 하는데? 블랙 왜 하는데?
이제 블랙으로 돌아가고 싶어졌어.
그거 한 지 얼마 안 됐잖아.
응.
기다려. 좀 이따 해.
싫어. 블랙하고 붙임머리도 블랙 해가지고 붙임머리 해가지고 두 명 사진 찍고 빨리 면허증 다시 재발급해야 돼. 그러니 3일?
지금 한 지 얼마 됐지? 3일?
어?
야, 그러면 일요일에 해라.
4일? 오늘 월요일이야.
그러니까 네 머리 기를 때까지 네 머리가 버텨야 될 거야, 이거. 딱 일주일, 진짜 일주일. 내가 진짜, 아 진짜.
나 싫어. 일주일 뒤에 김해 없어.
아니 일요일, 일요일. 진짜 그때까지만 참아, 참아.
그러니까.
아니,
미용인. 아, 조개구이 먹으러 왔어. 나 왜 혼난 거야? 근데 진짜 어이없어. 맛있겠다. 라면. 이건 뭐지? 수민아, 수민아 이거 뭐야? 수민아 이거 뭐야?
글쎄, 맛있어 보이지?
응. 조개. 맛있죠? 어.
맛있게 먹네. <laughs> 물어보기 전에.
맛있지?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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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와. 내 앵글이야. 이야.
24시간.
이 거지 같은 미련이 남아 추억을 주워 담아.
야, 다나, 적당히 해라.
응.
너도 흘린다.
응. 아니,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아, 새우, 새우. <laughs> 야.
아, 진짜 방금 절규하고 싶었어.
나도. <laughs> 새우, 새우.
자, 가은씨.
네?
제가 이거 아트박스 구경 갔다가 사버렸거든요. 궁금한 게 못 참는 편이어가지고 재밌어 보이길래 유튜브보다 샀어요.
아까 페북에서 맨날 뜨는.
어어. 이건 가은이에요. 자, 가나. 색깔 어떻게 섞을래? 3개 섞을 수 있어, 3개.
나는 흰 색깔, 핑크 색깔, 골드 색깔.
알았어?
잠깐만.
왜?
뭐야 근데?
이거 그거잖아.
잠깐, 잠깐.
그거 그거 나월. 같은 시간 속에 너의 이거 장면 나오잖아.
맞아, 유승호가.
편지 쓰는 거 내가 그거 그때부터 한번 해보고 싶었단 말이야.
야, 그 노래 뭐더라?
아무 말도 하지 마요.
아무 말도 하지 마요, 진짜.
저는 안 된다는 걸 잘 알아요.
내가 부어줄게.
자, 내가 찍으면 되지.
꾹꾹 누르면 돼.
아, 진짜 집에 소동 피울래 너네?
우와! 이거 하면 돼?
이제 눌러.
하나, 둘, 셋.
꾹! 와! 네. 하나, 둘, 셋. 와!
우와, 이쁘다.
언니가 사준 샤베트 파인애플 샤베트 <laughs> 먹게. 이거 클라우드 먹을 거예요. 냥냥냥 맛있게 먹을게요.
우와.
네. 지금 친구 편의점에 놀러 왔어요. 아무튼 오늘은 집에서 밥 먹고
뭐 샀는지도 보여주세요.
이거 샀어요. 지금은 8시 43분. 좀 이따가 얘랑 친구랑 어제 같이 있던 그 셋이 이렇게 칼국수 먹으러 갈 거예요. 나 그 진짜 먹고 싶었고 나 그 못 먹고 서울 올라갔잖아.
사실 저는 몰랐던 계획입니다.
아니야, 내가 세웠어. 이렇게 지금 이것도 좀 괜찮은 것 같은데?
내가 안 보이는데?
너 안 보여도 돼. 저희 아까 어제 같이 조개 열심히 구워준 저희 엄마 같은 친구가 약속이 있다고 해가지고 친구가 돈을 그냥 보내준 거 있죠. 맛있게 먹고 오라고. 그래가지고 다은이 노래 잘 부르는 친구 있죠. 그 친구를 꼬셨어요. 그래서 셋이서 갈 거예요. 얘가 10시에 일어나주기 때문에 그때까지 저도 여기서 가만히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 가만히 있을 거예요. 너무 설레요 지금. 내가 칼국수 너무 먹고 싶었는데 못 먹고 서울 올라갔단 말이에요. 집에 내려올 때마다. 아니 진짜 먹고 싶었거든요. 진짜 먹고 싶어요. 진짜 진짜 먹고 싶어요. 진짜.
대충 먹고 싶다는 얘기.
도착. 얘가 집 자고 있길래 집에 그냥 쳐들어가서 깨웠어요.
맞아요.
어때? 우리 너무 잘했지? 안 그랬으면 너 칼국수 못 먹었잖아.
아, 혼자 갑자기 뭐 하나 했네.
뭐 하긴 나 혼자 떠들고 있으면 또 이러고지. <laughs>
아, 저 유튜브를 시작할 건데요. 저 유튜브 하면 많이 봐주세요. 이름은 진예쁨.
응. 와우. 바두가.
고양이가 또 들어왔다. 야, 안 돼.
바두. 어, 사라졌다. 우와, 맛있겠다. 진짜 이거 너무 먹고 싶었어. 한 걸음 뒤엔 항상.
아우, 야, 불청객 나온다, 야.
아니야, 경민이 엄마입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뭐야?
역시 니 여기 없지?
정말 열심히 먹었어요. 그치요? 네. 열심히 먹어서요. 드라이브 갔다가 커피 먹을 거예요. 그치요? 네.
야, 봐봐, 통통이 됐어.
가나? 알겠다. 응. 뭐야, 내 얼굴 안 보이네.
밥 마시러 왔습니다.
저희 아까 칼국수 먹고 배가 아직 너무 불러가지고 양심상 조금이라도 걸으려고 나왔대요.
근데 왜
벌써 힘이 드네요. <laughs>
올라온 지 1분도 안 됐답니다.
어머, 이게 무슨 일이야.
잠시만요.
야, 찍은 지도 25초밖에 안 지났어.
25초? 난 벌써 땀 빼는 거. 벌써 운동이 되는 것 같은데?
우와, 힘들어요. 우리 여기서 뛰어놀자. 족구장. 세 바퀴 뛴다. 실시! 빨리 빨리. 이제 한 바퀴. 아, 힘들어. 힘들어.
뭐야?
아, 못해 못해 못해. 못해 못해. 후, 경치 좋다. 여러분, 안녕.
아, 이게 김연아라고 하는데 그럼 한번 스핀 한번 보여주세요. <laughs> 세게 돌아. 야, 니 아까 그거 같다. 도빼마. <laughs> 자, 노래 부르세요. 하나, 둘, 셋. 나는 그 도빼마 당신의 아녀.
나는 약속해 당신의
우리는 별의별 방법으로 운동을 다 한다.
그네.
<laughs> 야, 그 원래 한 발 한 발 내딛는 거 아님?
야, 나 개잘하지?
와우. 와우.
하지 마세요 좀. 이상한 짓 좀 하지 말라고. 너 그러다 폰 떨군다.
나는야 도배마 당신의 하녀 하지만 아무런. 그 다음 뭔데?
쓸모가 없어요.
이제 진짜 집에 가요. 아, 진짜 인중에 땀나요. 이렇게 땀 흘리는 거 오랜만인 것 같아. 아, 한 5kg 빠졌겠지?
어, 5kg 빠져. 아, 5kg 뭐 10kg 빠졌을 거야.
그러니까. 증명사진 찍으러 왔어요. 발급하러 왔어요. 짜잔. 2년 만에 바꾼 내 면허 사진이에요. 이제 민증 받으러 갈 거예요. 짜잔. 민증 이거 보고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밥 먹으러 왔어요. 아까 친구는 일하러 갔고 여기 집에 사는 여기 집주인인 친구는 일하러 갔고 저 혼자 이렇게 먹을 거예요. 맛있겠죠? 배가 너무 고파서 후딱 먹어볼게요. 먹고 올게요. 너무 더워요. 엄마가 바지 필요하다 해가지고 그거 사러 왔거든요. 그거 사고 제 거 사러 가는 중인데 더워요. 지갑 살 건데 백화점 가야 돼요. 너무 더워. 완전 찜질방이야. 샀어요. 엄청 고민하다가 샀어요. 완전 룰루랄라 룰루랄라야. 그냥 집 가서 뜯어볼게요. 자, 언박싱. 짜잔. 짜잔, 짜자잔, 짜자잔. 이거 샀어요. 이렇게랑 이렇게 이렇게 예쁘죠? 완전 예쁘죠? 안녕. 이제 저는 다시 서울 갈 거예요. 이야, 거의 400km예요. 6시 1분인데요. 10시 38분 도착이에요. 먼 길 가보겠습니다. 바이바이. 서울 브이로그에서 봐요.